받은 사람, 아픈 사람 있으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상처입니다.
안나의 집을 위하여 기도합시다.
나의 상처가 남의 고통을 안아줍니다. 열다섯 해를 안나의 집과 동행한 박영찬 씨 부부도 그랬습니다.
오만 군데서 제가 안 아픈 데가 없어요. 안 아픈 데가. 근데 그럴 때마다 얘 아버지가 어느 날은 드러누워서 자는데 <laughs> 코 밑에다가 손을 이렇게 대보더라고요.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. 코 밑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보기도 하고 어느 날은 자다가 이렇게 눈을 떠보면은 잠을 안 자고 이렇게 하고 지키고 있어.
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생활을 같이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처음에 만났을 적에 이 스푼으로 밥을 뜰 수가 없으니까.
제가 고통을 겪어서 그 아픈 환자들의 그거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신부님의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아시는 것 같아.
나의 고통에만 시선을 둔 채 남의 아픔과 불행에 대해서는 무관심하지 않았는지.
어서 오세요.
세상에선 더없이 작지만 안나의 집에선 더없이 큰 사람들. 삼천 원, 오천 원씩 모아지는 사랑이 십오 년을 이어온 시간의 벽돌이 되었습니다. 후원자들의 갖가지 사연들이 또 후원자에게 격려가 되었습니다.
팔 세 먹은 할머니가 계셨는데 그분이 이 모임을 안 하면 안 되겠다고 회장님을 꼭 붙들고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.
네. 아, 이 모임이라는 건 그러니까 남을 도와주는 그 모임.
네. 근데 그분도 굉장히 못 사시는 분이에요.
어.
저희는 이제 회사를 다닌다 그래서 진짜 좋은 어떤 거창 회사 다니시는 줄 알았더니 폐지를 모아갖고 팔아갖고 오셨어요. 그것도 돈도 손수 데려가지고. 그리고 후원의 명목으로도.
그 할머니는 그렇게 정말 그 자기가 여유가 있어서 나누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폐지 줍고 신문 줍고 이런 주순 그 돈을 가지고 자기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웃을 도울 수 있다는 거죠.